고기만 먹었어요. 뒤에 이제 이렇게 캠핑하는 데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오, 빵이 좋네, 여기. 오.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아예 안 나온대요. 안녕하세요.
난 또 불안해져.
네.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안녕하세요. 아, 네네.
에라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destiny.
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 난 더 불안해져
네, 안녕하세요. 홍수입니다.
너를 만나면.
왜요? 네, 22년 시즌은 하우스에서 시작을 하기 위해서 이천에 있는 본죽 낚시터를 찾았습니다.
와, 씨. 와, 빠지면 죽네. 와, 씨. 이런 하우스가 있다고? 예?
네, 하우스 수심은 15척 기준으로 대략 4m 정도 나옵니다. 오늘 채비는 원줄 08, 목줄 04로 시작을 했고요. 바늘은 4호, 찌는 오픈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보통 양어장의 경우에 어분 계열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본죽은 글루텐이 좀 더 효과가 있다고 해서 가벼운 자진모리글루텐 1대1 비율로 섞어서 그렇게 양 글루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나이스. 네, 오전에 오셨던 일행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손맛을 보고 있고요.
오우. 아, 차가. 아, 이거, 아, 차가.
저는 지금 계속 좀 헤매고 있었습니다.
아, 진짜. 아, 이거 동네 텃세부리네, 이거. 예? 텃세부려, 이거. 그래, 여기 터가 안 좋은 거였어. 내 터가 아니야, 여기. 봐, 둘만 잡잖아, 둘만.
아, 형님이 고기 안 나온 자리를 잡아놨었구나, 내 거를. 그래서 이 자리가 비어 있었던 거였어. 어? 진짜 한번 던져봐. 넣어갖고 안 나오면 저 부러뜨려 버립니다, 저거.
네, 18척을 넣으면은 바로 붕어가 입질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laughs> 낚싯대. AS, 자가 AS 하십시오. 아, 그렇죠.
지금 테스트 겸 한번 낚싯대를 교체를 해서 투척을 해봤습니다.
맞아요. 지금 주시면 이걸 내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맞다. 저 주님 올 때 저 방금 데폈는데? 채비를 예민하게 가야겠네, 그냥.
진짜 여기가 우리처럼 하면 입질이 잘
예, 그러네. 그러네.
아침에는 아까 찌가 없었을 텐데?
아침에요?
보러 한번 가야 되고. 거기 밑에 카페가 하나 있는데 카멜 에스프레소라고 있는데
아, 18, 이런 18척.
절대 욕 아닙니다.
이런 18척.
오해 마시고요. 18척 두 번을 던졌는데 입질이 바로 오는 게 좀
죄송한데, 이 뜰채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이 상황이 좀 웃기기도 했고요.
형님, 바늘 빠졌어요. 죄송해요. 에? 아니요, 됐어요. 제가 채비를 예민하게 할게요.
네, 빠르게 김프로님 채비를 좀 확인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되게 가볍게 예민하게 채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바늘 터졌어요. 채비.
저는 06호, 02호 목줄 원줄은 없기 때문에 일단 찌 푼수부터 변경을 해봤습니다. 오픈에서 2푼대로 일단 좀 약간 저부력으로 변경을 했고요. 그리고 여유목 두 목을 주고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와이프랑 5일 동안 오토바이 타고 전국 일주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서해안 이렇게 해가지고 지리산, 내장산 이렇게 해가지고 부산에 도착을 했어요. 이틀 만에. 그래가지고 부산에서 이틀 놀고 하루는 이제 집에 돌아가는 걸로 딱 계획을 세웠는데 마지막 날 우리 와이프가 아빠 KTX 타고 갈게.
어? 어? 굼벵이가 아파 죽겠어. 그래가지고. 2년?
네, 오픈대에서 못 느껴지던 반응들이 2분대로 바꾸면서 찌의 반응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지리산 노고단. 재밌는 것도 보여드려요? 재밌는 것도 보여드려요?
와, 찌라시 주니까 나오네.
인사드리는 와이프가
붕어는 뜨는데.
나중에 어떻게 다들 모아서 단체 출조가
에?
단체로 출조 날 풀리면
어디? 날 풀리면 노지로 한번 라인 잡아갖고 쭉 가야죠. 난 봄, 여름, 가을에는 무조건 1박으로 가는데.
말풀 뻔치가 나와서
저는 2만 원.
와인 좋아하세요? 너무 비싼 것만 드시는 거 아니야? 어이, 원래 한 번씩 와이프가 혹시 좋죠? 모에 샹동 같은 거 하나. 우리 와이프도 샤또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떡이에요?
아, 왜
근데 왜 저래 파닥파닥거려?
작년에 한 달 정도를 집에서 밥 안 먹고 고기만 먹었어요. 뒤에 이제 이렇게 캠핑하는 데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이제 연속적으로 입질이 들어옵니다. 손맛도 좋고요. 생각보다 힘도 많이 씁니다. 수심이 4m 정도 되다 보니까 아래에서 올라오는 그리고 째는 손맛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눈치채셨나요? 정읍은 아니고요. <laughs> 몽골림입니다.
마이너스인가요?
그래서 손맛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와, 손맛 저려. 오, 손맛.
떡이니까 있죠.
오, 떡이네? 떡 한번 보자. 어디 생겼는지 동네. 오, 빵이 좋네, 여기.
고기가 좋아. 그리고 여기서 살짝 갔을 때 입질을 잘 잡는
오, 예. 그러네.
이건 떡이에요?
예. 오,
돌고래가 그
첫 나온 거죠.
이거 싹 이거.
양어장 재밌네. 예? 재밌어. <laughs>
근데 여기 수심 있어도 괜찮지.
예, 손맛이 좋아.
저 신근이 한번 가셔야지 또 이제.
원래 사람은 간사한 거예요. <laughs>
그 여기에 그 신근이 낚시터라는 데가 있어. 노지를 가면 아 이게 낚시야. 손맛인데 고기가 안 나와.
아, 그래요?
지금들은 이제 다 선진 기술이 보급돼가지고 이제 다들 타짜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아, 여기 근데 수심이 진짜 마음에 드네.
왕골도 거진 4m 가까이 된다.
비슷할 거예요. 저도 안골도 안 가봤어요?
왕골은 난 하우스를 안 가네.
네, 새롭게 찾아가는 낚시터들의 패턴을 찾아가는 재미가 생각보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런 애들은 할래?
네, 올해는 좀 더 다양한 영상들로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미안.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